노트북 구매하려고 하는데 너무 많은 정보로 혼란스러우신가요? 그렇다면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떠오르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이천이십사 서피스 랩탑 Copilot Plus를 추천합니다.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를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육십만 원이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십만 원, 이십만 원도 아닌 무려 육십만 원이나 할인하는 게 말이 되나요? 정말 놀라운 역대급 할인이네요. 평점 사 점으로 원래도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 현재 이렇게 특급 할인 혜택이 들어가다 보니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품절되기 전에 먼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잡으세요. 좀 더 알아볼까 하고 고민하는 순간 이 엄청난 할인 혜택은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제품 설명 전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마이크로소프트 이천이십사 서피스 랩탑 Copilot Plus의 기존 정상 가격은 이백삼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그런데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사십사만 육백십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카드 즉시 할인 십팔만 칠천팔백사십 원을 추가로 더 받아서 무려 백육십구만 오백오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백삼십일만 구천 원짜리 제품을 백육십구만 오백오십 원에 초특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꿀정보, 무려 이십칠 퍼센트인 육십이만 팔천사백오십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실 건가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으므로 지금 재고가 있을 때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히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을 위해 할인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가격이 오르기 전에 빠르게 선점하세요. 노트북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포인트 중 하나는 씨피유입니다. 씨피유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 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사무용이나 문서 편집 또는 온라인 강의용으로 사용한다면 아이쓰리나 아이파이브 프로세서가 탑재된 제품을, 영상 편집이나 게임, 그리고 그래픽 작업 등 고사양 작업으로 사용한다면 아이세븐이나 아이나인 프로세서가 탑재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 쉽게 말해서 멀티태스킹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 기가바이트는 문서 편집이나 동영상 시청 등의 활용에 적합하고 팔 기가바이트는 간단한 사진과 동영상 편집도 가능합니다. 그보다 큰 십육 기가바이트는 게임을 포함한 앞에서 말한 모든 작업이 전부 원활하게 수행 가능합니다. 가벼운 노트북이 선호받는 요즘에는 무게도 꼭 함께 체크해야 합니다. 아무래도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일 점 오 킬로그램 미만이어야 가볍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노트북은 데스크탑과 달리 들고 다니는 제품으로 무게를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이천이십사 서피스 랩탑 Copilot Plus는 어떤 제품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서피스 랩탑의 성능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서피스 랩탑은 스냅드래곤 X 플러스 프로세서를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 아이세븐과 같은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롤, 오버워치, 배그 같은 게임도 문제없이 즐길 수 있는 성능이죠. 그리고 윈도우 십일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고성능 엔피유도 장착되어 있어 작업 생산성을 높이면서 독창적인 콘텐츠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십오 인치나 되는 화면으로 다양한 작업이나 게임을 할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새로 고침 빈도가 최대 백이십 헤르츠이므로 더욱 원활한 작업과 빠른 상호작용이 가능하며 모든 색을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초당 무려 사십오조 개의 작업을 실행하는 최첨단 에이아이 컴퓨팅 기능을 제공하며 라이브 캡션을 통해 정확한 자막을 실시간으로 표시해주어 미디어 콘텐츠를 만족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외관은 슬림함을 자랑하지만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어 불편함이 없으며 내구성이 우수한 경량 소재를 사용하여 초경량의 초박형 디자인을 겸비했습니다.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육십만 원 이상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마이크로소프트 노트북은 인기 상품으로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